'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Flashing red lights, driving at night, windowless ride, feeling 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re making tonight. Oh yeah, we'll make it tonight. Yeah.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wanna do. I'm living life like I got nothing left to prove. No end in sight.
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 사창사거리에 방문을 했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정면에 교차로, 여기가 사창사거리인데요. 이 사창사거리는 제가 서 있는 이 도로 1순환로 이쪽으로 가면 봉명사거리 방면 쪽인데요. 봉명사거리가 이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청주의 중심도로인 사직대로와 이렇게 교차되는 여기 사창사거리입니다. 사창사거리가 저 청주의 중심부 교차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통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창사거리. 자, 여기 사창사거리 저쪽 너머에는 충북대학교도 가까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방문을 한 것은 오늘 소개드릴 매물이 신축 상가주택인데요. 여기 사창사거리와 아주 가깝습니다. 도보로 한 2분 거리입니다. 네, 이쪽 도로가하고요. 불과 1분 이내로밖에 걸리지 않는 위치입니다. 또 도보상으로요. 지금 벌써 오늘 소개드릴 매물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영상으로도 보이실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매물 이제 코너 상가주택인데요. 자, 이제 건물 전체적인 모습을 제가 중앙에서 먼저 보여드리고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위치를 잡겠습니다.
자, 건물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내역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청주시 서원구 사창동입니다. 사창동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 코너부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는 91평입니다. 연면적은 282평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외벽은 이제 대리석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층수는 총 5층인데요. 1층은 상가 2개 호실과 two base 1개 호실이 되어 있고요. 2층은 원룸 7개, 3층 원룸 7개, 총 14개 호실이 있는데 2, 3층 같은 경우는 고시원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층 같은 경우는 여기도 two base 하나와 투룸 3개 호실이 있는데 여기는 오피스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층이 주인 세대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 완공은 2023년도 8월 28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부터 이제 건물 외벽부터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외벽은 전체적으로 대리석 마감이 되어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 보시면은, 자, 이쪽 도로 정말 가깝죠? 자, 여기 주차 공간, 여기 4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반대쪽에도 주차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도시가스 배관 보이고 있고요. 여기 상가가 2개 호실인데 현재 이쪽 부분은 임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쪽 코너부 쪽은 현재 아직은 임대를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건물 전체적으로 보면은 상가 하나와 주인세대 빼고는 임대가 다 완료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반대쪽에도 이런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자, 주차 공간은 총 8대 주차할 수 있습니다. 안으로 좀 들어가 보면은 뒤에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잘 보이실런가 모르겠습니다. 화단 공간이 있고요. 자, 배전판, 우편함 있고요. 자, 상가 내부는 굳이 들어가 보지 않겠고요. 네, 건물 내부로 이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먼저 1층 들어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벽면도 대리석 같은 걸로 되어 있고요. 전면에 저 two base 임대 호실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면 CCTV 화면 보이고 있습니다. 12개, 14개, 14개 정도 이렇게 화면이 좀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자, 여기 1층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현대 엘리베이터인데요. 안에 이런 구조, 이런 형태라는 것만 이제 보여드리고요. 저는 이제 계단 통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2층에 왔는데요. 자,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별도의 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차가운 공기도 막아줄 수 있는 역할도 할 것 같고요. 저기가 2층의 복도입니다. 임대 호실이 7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임대 다 완료되었고요. 7개 호실입니다. 2층과 3층은 동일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층이고요. 이제 3층 가보겠습니다. 네, 3층도 2층과 동일한 구조로 임대호실 7개입니다. 자, 이렇게 예, 원룸이 총 7개입니다. 그래서 2층, 3층 14개의 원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 2층, 3층은 이제 건축물 대장상으로 고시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4층 갑니다. 네, 이번에 4층인데요. 네, 4층은 구조가 좀 틀리죠? 여기 4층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4층에는 two base 하나와 투룸 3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5층 가보겠습니다. 네, 5층까지 다 걸어서 왔는데요. 5층까지 당연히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주인세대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 신발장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바로 세면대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문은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고요. 자, 우측으로 들어오면은 거실 공간부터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빛 들어 이제 화사한 느낌의 거실입니다.
자, 거실 이쪽이 TV 쪽, 이쪽은 소파 쪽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쪽이 주방 공간. 자, 여기 주방 공간 보여드리기 전에요. 바로 이렇게 거실 쪽에서 이쪽으로 베란다 공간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외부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베란다 공간. 자, 베란다 공간도 넓습니다. 넉넉한 베란다 공간. 자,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주차장이 좀 보여서 그런지요, 좀 훤히 좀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도로가 가깝게 느껴지고 있고요. 사창사거리에 바로 있는 큰 빌딩입니다. 빌딩 건물 보이고 있고요. 자, 이 정도로 보고 이제 다시 내부 들어갑니다. 자, 내부 들어오면은 여기 주방 공간, 여기가 나중에 냉장고 놓을 자리고요. 싱크대는 이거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거실 쪽 방향이고요. 그 주방 뒤편으로 이렇게 문은 있습니다. 이렇게 자, 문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뒤에 다용도실 공간 보일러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도 뭐 김치 냉장고나 뭐 일반 냉장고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편으로요. 자, 이렇게 또 이런 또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안방 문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저기 뒤에 보조 주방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에 넓은 공간이 추가로 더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바로 안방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제일 큰 방입니다. 큰 방. 자, 이렇게 또 베란다 공간하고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큰 방인데요. 저기 들어가시면은 이쪽에 세면대도 있고요. 여기 파우더룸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 전용 욕실 공간. 네, 전용 욕실 공간도 넉넉합니다. 그냥 고급스럽게 좀 꾸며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내부 옷장 공간. 옷장 공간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이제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다시 처음에 출입문 쪽이죠. 이 출입문 쪽에서 다시 거실로 오는데요. 거실 가기 전에 여기 숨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라고 하는데요. 자, 보시면은 상당히 넓습니다. 자, 작은 방 정도의 크기 정도로요. 큰 넓은 공간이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자, 모르는 분들은 이렇게 볼 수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별로 티도 나지 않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제 작은 방, 첫 번째 방 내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 공간. 자, 이렇게 보면 이게 좁아 보이는데 왼쪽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여기는 욕조 공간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방입니다. 여기는 좀 더 넓은 방이네요. 예, 좀 더 넓은 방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자, 이 방 전용 베란다 같은 공간도 추가로 있습니다. 자, 숨어있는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인 세대 내부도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던 부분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그 베란다마다 그 상단부에 보시면은 천장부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자연광이 그대로 들어올 수 있게요. 이렇게 유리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 주방 뒤편 공간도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인세대 내부 보여드렸고요. 이제 옥상 올라가서요, 마지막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네, 다시 주인세대 외부로 나왔습니다. 주인세대의 출입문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옥상입니다. 네, 넓은 옥상 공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방수 상태는 당연히 최상급으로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자, 옥상마다 이런 공간인데요. 여기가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이게 베란다 쪽에 자연광이 그대로 들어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옥상은 이렇게 이 정도 보여드렸고요. 주변을 한번 볼까요? 자, 이쪽이 사창사거리입니다. 사창사거리 도로가 바로 보이고 있고요. 그 도로가 저기 고용보험센터, 네, 여기 큰 오피스텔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주변으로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제 원룸 다가구 주택들 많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밀집 지역입니다. 예. 교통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뭐 이 교통 좋은 만큼 여기서 이게 청주 산업단지의 직장인분들 통근버스 라인이라고 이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웬만한 회사들은 다 지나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장인분들이 여기서 임차를 하시면서 지금 차가 없는 분도 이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위치고요. 그리고 저 너머 이게 충북대학교도 있는데 충북대학교 학생들 입장에서는 좀 약간 거리감을 있게 느낄 수 있겠지만은 뭐 조용한 걸 좋아하는 학생들은 여기도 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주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내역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청주시 서원구 사창동입니다. 사창동에 위치한 신축상가주택입니다. 대지는 91평이고요. 연면적은 282평입니다. 외벽 대리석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건물 용도는 이종근린, 그러니까 사무소와 1층의 상가, 그리고 고시원, 그리고 오피스텔, 단독주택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총 층수 5층이고요. 난방 도시가스, 그리고 현재 엘리베이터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총 8대 주차 가능하고요. 사용 승인일 2023년도 8월 28일자 완공이 된 주택입니다. 각 층별 구조로는 1층에는 상가 2개 호실, 현재 1개의 호실은 임대가 완료되어 있고 나머지 1개는 현재 공실입니다. 그리고 투베이스 1개 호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2, 3층은 동일한 구조로 원룸 7개 호실씩 총 14개의 호실로 되어 있고요. 4층에는 투베이스 1개와 투룸 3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층, 마지막으로 5층은 주인 세대로만 이제 단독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는 31억입니다. 임대보증금 6억 5,400만원, 월세는 385만원, 융자 14억, 이자를 제외한 월 실수익은 564만원, 실투자 금액은 10억 4,600만원, 수익률은 6.5%입니다. 주인 세대를 거주하실 경우에는 10억 7,600만원입니다. 매매가가 3억이 인하되었지만은 어쨌든 추가로 더 절충도 가능하니까요. 많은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주의 중심도로 사직대로 그리고 사창사거리 여기에 가깝게 인접해 있습니다. 도보 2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대 수요는요. 임대 수요 같은 경우는 청주산업단지 직장인분들, 주변의 회사원분들이 거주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차인분들은 이게 잠깐 걸어 나가시면은 이제 대중교통 이용하시기도 좋은 위치고요. 편의시설도 여기 상당히 좋습니다. 대학가하고도 가깝기 때문에요. 주변에 먹거리나 이렇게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는 위치고요. 편의점도 현재 위치에서 도보 한 1분 좀만 걸어 나가시면 바로 편의점도 있습니다. 주변에는 이제 간단한 게 음식점도 많고요. 어떤 카페도 많습니다. 편의시설은 잘 되어 있는 위치입니다. 자, 이런 중심 상권, 중심권에 위치한 오늘 코너브 신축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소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